안녕하세요. 내 사주 내가 보는 공부를 하는 심윤의 명리학당입니다. 오늘은 지지 변화 중에 육합의 세 번째 순서인 묘술합을 공부하는 시간입니다. 묘술합을 할아버지와 손자의 만남으로 명명을 했는데요. 술토는 한 세상의 경험을 축적하고 휴식기에 들어간 늦가을의 땅과 같은 노년이 되고, 묘목은 새로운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 성장하는 목으로 완고한 술토가 어린 묘목을 만나서 마음을 여는 할아버지와 손자의 관계가 될 수 있는 합입니다. 그러면 묘술합이 작용하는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묘술합의 합의 형태를 보면은 술토는 자수에서 시작된 순환의 경험을 축적하고 한 생애를 마무리하는 노년의 시기라면, 묘목은 이제 갓 세상을 경험하며 꿈을 키우고 성장하는 청년의 시기로 구세대와 신세대가 가지는 갈등이 존재할 수 있는 세대 간의 합이며, 할아버지와 손자처럼 사랑과 존경의 세대를 넘는 교감으로 소통한다면 시너지를 낼 수 있는 합입니다. 묘목이 술토를 제어하는 극합의 관계에서 경험이 많은 술토의 수용성이 합의 시너지를 높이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. 그러므로 합의 작용에서 술토의 완고함이 작용한다면 묘목의 성장 기반이 묶이는 기반이 될 것이고, 묘목의 유연성을 수용한다면 술토의 경험과 묘목의 창의력이 합을 이뤄서 성장 모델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러한 술토의 활성화에는 수와 금의 소통이 도움을 줄 것입니다. 이렇게 술토의 경험과 예술성, 그리고 묘목의 유연함과 창의력이 합의 조화를 이룬다면 문학, 예술, 교육, 종교, 철학 분야 등에서 시너지를 발휘하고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오늘은 지지 변화에서 육합의 변화 중에 이질적이지만 합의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묘술합을 공부하였습니다.
다음 시간 육합의 네 번째 결합인 진유합을 준비하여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